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검색식으로 찾아볼 위치는 육십 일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어, 주가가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위치를 한번 찾아볼 건데요. 조건은 장기 이평하고 단기 이평이 정배열 구간이어야 되고요. 육십 일선 부근에 있는 단기 이평선들의 이격도가 육십 일선하고 크지 않고 골드크로스를 내기 한두 달쯤 전에 상승을 했던 종목, 이런 조건들을 추가해서 한번 검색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마우스로 가리키고 있는 부분에 공일오공이라는 숫자를 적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조건 검색 창이 나오죠? 자, 그럼 이곳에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검색식을 만들기 전에 먼저 대상 변경부터 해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하고 일단 동일하게 해주시고 다음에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바꾸시면 됩니다. 관리 종목, 이티에프, 환기 종목, 스펙, 거래정지, 정리매매, 이티엔. 네, 이 정도 해주겠습니다. 확인. 처음에 들어갈 조건식은 거래량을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곳에 전체를 누르시고요. 시세 분석에 거래량 쪽을 클릭을 하시면 평균 거래량이 나옵니다. 이걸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자, 주기는 일 주기를 하시고요. 영봉전 오봉 평균 거래량이 오만 주 이상 이렇게 바꿔주세요. 추가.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전체 누르시고요. 이곳 기술적 분석에 주가 이동평균 여기 화살표처럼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걸 한번 클릭을 하시면 상세 이동평균 돌파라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자, 이곳에서 주기를 일단 월 주기로 바꾸시고요. 자, 이곳에 영을 이로 바꿔주세요. 이봉전 기준 단순 종가 일 이평이 단순 종가 육 이평을 자, 사 봉 이내에서 골든크로스 일 회 이상 이렇게 수정을 하신 다음에 추가를 해주세요. 월주기 이봉전 기준 일 이평이 육 이평을 사 봉 이내에 골든크로스 일 회 이상. 자, 이렇게 하셨으면 그 다음에 자, 이곳에 보면 상세 이동평균 비교라고 있죠? 이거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자, 이곳에서 주기는 일 주기고요. 아까는 이 봉전이었죠? 이번에는 이십 봉전으로 하겠습니다. 이십 봉전 기준 단순종가 십이 평이 단순종가 이백사십이 평을 이십 봉 이내에서 아래쪽에 클릭을 하시고 백이십 퍼센트 이상, 어, 대략 한 이백 퍼센트 적어줄게요. 이백 퍼센트 일 회 이상 추가. 자, 이 C에 있는 내용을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은 현재 봉에서부터 자, 이십 봉 전 기준으로 해서 자, 이 지점에서 한 달 이내에, 자, 그럼 이때가 되겠죠. 이 검정색이 지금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인데요. 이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하고 이 십 일 이동평균선하고 이격도가 이십 퍼센트 이상 한 번이라도 나온 종목, 자, 이걸 뜻하는 겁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두 달 전부터 한 달 이내에 어느 정도 상승을 해줬던 종목을 찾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주가 이동평균 배열을 한번 눌러주세요. 주기는 일 주기고요. 영봉전 이백사십일이 맨 아래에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백이십일, 그 다음에 사십으로 바꿔주세요. 이백사십, 백이십, 사십이 평선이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는 종목을 찾는 겁니다. 추가. 자, 사십이 평까지는 정배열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육십일 선 부근에서 골든크로스 나눈 종목을 찾는 건데, 이 육십일 선을 일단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조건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가 이동평균 추세 눌러주시고요. 일 주기 영봉전 기준 종가 육십이 평이 상승 추세 유지 일 회 이상 정도로 해주세요. 검색 한번 해볼까요? 자, 그리고 이동평균 이격수를 한번 눌러주세요. 자, 일 주기 이십 봉전으로 바꾸시고요. 한 달쯤 전에는 단기 이평은 육십으로 바꾸시고요. 장기 이평은 이백사십으로 바꾸신 다음에 아래쪽에 체크를 하시고 구십팔에서 백이십 퍼센트 정도 해주겠습니다. 추가. 자, 이곳에 구십팔하고 백이십은 무슨 뜻이냐면 이 이백사십일 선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위쪽으로 플러스 이십 퍼센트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곳을 백오 정도로 바꾸면 육십 선하고 이백사십일 선이 바짝 붙어있는 종목들이 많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주기를 영 주기로 바꾸시고요. 영봉전 기준 이번에는 종가 오이평하고 종가 육십이 평이 자, 오 퍼센트 이내로 바꾸신 다음에 추가를 하나 해주세요.
다음 이곳을 이십으로 바꾸시고요. 이번에는 삼 퍼센트로 한번 해볼까요? 삼 퍼센트. 다음 추가. 자, F는 이십 봉 전이니까 한 달쯤 전입니다. 한 달쯤 전에는 이백사십하고 백이십 선이 약간의 마이너스나 플러스 이십 퍼센트의 이격을 가진 종목을 검색하는 거고, 그 다음에 G하고 H는 육십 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오 일선은 위아래 오 퍼센트, 이십 일선은 위아래 삼 퍼센트 이내 이격을 가진 종목들을 찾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자, G하고 H의 and를 더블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오월로 바뀌죠? 오월로 바꾼 다음에 드래그를 하셔서 가로로 만들어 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주가 이동평균 돌파를 한번 눌러주세요. 자, 일주기 영봉전 종가 일 이평이 종가 이십이 평을 골든크로스 이거 하나 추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 일로 바꾸시고 한 번 더 추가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육십으로 바꾸시고요. 한 번 더 추가. 자, 지금 세 개의 조건식은 의미 있는 날을 찾고자 해서 만드는 겁니다. 자, 이곳에 I하고 J 중간에 and를 오월로 바꾸시고요. J하고 K도 오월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I에서 K까지 들어가신 다음에 바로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끝이 난 건데요. 어, 한 종목 정도 나오네요. 자, 이곳에 가격 이동평균 비교를 한번 눌러주세요. 육십이 평보다 같거나 크다. 자, 이렇게 한번 바꿔주신 다음에 추가를 한번 눌러주시고요. 종가는 육십 선 위에 있는 종목으로 찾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캔들은 양봉이 돼야 되겠죠. 전체를 누르신 다음에 자, 시세 분석 가격 조건에 보시면 주가 비교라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영봉전 시가, 영봉전 종가, 아, 크다로 바꿀까요? 자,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하나 해주세요. 이 조건식은 오늘 캔들이 양봉인 캔들을 찾는 조건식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자, 내 조건식 저장을 한번 눌러주세요. 자, 조건명은 자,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육십 선 부근에서 일어나는 돌파인데 어, 종목이 많을 때는 정배열 초기만 공략하는 걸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확인. 자, 그럼 조건식이 하나 만들어졌죠? 제가 기준으로 잡았던 날이 키림의 시월 십이일 날짜였거든요. 자, 그날로 해서 한번 성과 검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종목이 안 나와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시월 십이일로 성과 검증을 했을 때 이 희림하고 지에스이가 나오면 제대로 만드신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상승 일 파 정도가 크게 나온 다음에 육십선 부근에서 나오는 돌파 위치였고요. 음, 제가 아까 그 정배열 초기만 공략을 하라고 했었죠. 자, 두 번째 검색됐던 종목은 지에스이인데요. 자, 지에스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위치에서 검색이 됐는데, 자, 눈으로 보기에도 이런 부분은 정배열 초기라고 말하지는 않죠. 정배열 초기라고 하면은 이런 부분이나 이 부분이 되겠네요. 자, 검색식에 이런 위치가 검색이 됐으면 정배열 초기 부분이 맞나 확인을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날짜도 한번 볼까요? 시월 이십사일 이날 검색이 됐네요. 자, 이런 종목도 패스를 해야 되겠죠? 아모그린텍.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정배열 초기에 부합은 하네요. 대충 이때쯤 되는 것 같은데요. 자, 정배열 초기 패턴하고 어느 정도 비슷한 위치죠. 이 종목처럼 정배열을 만든 다음에 일자 파동이 나오고 눌림이 진행된 종목들을 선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 이날쯤 되네요. 이 부분도 정배열 초기가 맞죠? 지금 보시는 이런 구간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두 달쯤 전에 급등이 나온 다음에 육십일선 부근에서 단기 이평을 크로스하는 종목들을 검색하는 검색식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 검색식이 전에 만들었던 정배열 초기 패턴보다는 종목은 조금 더 나올 것 같네요. 내일 모레가 설날인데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